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오늘도 제가 아침마다 출근하는 양재천 연인길입니다. 이렇게 뒤늦게 철쭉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벌써 6월이에요. 한창 5월달 때 이쁘게 피었죠. 이렇게 또 망초가 흐드러지게 이쁘게 피었습니다. 아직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렇게 우리가 잘 알려진 유명한 꽃들보다 우리가 어릴 때 시골에서 무심결에 보았던 이런 들꽃들이 참 이쁩니다. 나태주 시인의 말처럼 자세히 보면은 아주 사랑스럽고 이쁩니다. 오늘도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저는 앞으로 이제 아침 출근길에 한 20분 정도나 일찍 와서 이 의자에 앉아서 책을 읽으면서 유튜브 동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기대가 되지요? 요즘은 제가 이미지 트레이닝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은 많은데 그게 실상 내 현실에서 그게 그대로 하나가 된다는 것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사람들은 자꾸자꾸 또 책을 더 좋은 책들을 또 찾게 되고 또 더 좋은 세미나들을 또 찾아서 그렇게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해서 하는 고민들을 저도 많이 해봤고 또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이 고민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우리 뇌는 아주 단순하다고 합니다. 계속 짧게 또 반복 반복 해주다 보면은 이 시냅스가 연결이 되어서 나도 모르게 그게 습관화되어 가지고 그 무의식 속에서 그게 발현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바뀌고 싶은 내 내적인 모습, 또 바뀌고 싶은 내 외적인 모습 이런 것들을 짧게나마 매일 3초, 5초, 또 1분, 길게는 3분씩, 또 때로는 10번씩 이렇게 반복해서 되뇌이다 보면은 그게 일주일이 되고 또 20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하면은 어느새 그게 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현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에 대한 그걸 컨텐츠로 잡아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같이 또 소개하면서 짧게나마 또 같이 해보는 걸로 한번 프로그램을 짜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이 길을 걸으면서 참 저의 내적인 모습들도 또 외적인 모습들도 많은 게 변화가 되었어요. 최근에는 또 제가 이제 이미지 코칭 수업 시간 때 바른 자세와 또 이미지 모델 워킹 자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 길을 걸으면서 또 제가 수업 시간 때 배웠던 것들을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델 워킹을 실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산책을 할 때 이렇게 모델 워킹은 일단은 다리를 펴고 머리 끝은 하늘에서 이렇게 위에서 내 머리를 당긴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목을 최대한 빼고 그다음에 어깨는 최대한 내립니다. 그리고 턱은 살짝 앞으로 잡아당기시고 시선은 15도 1을 봅니다. 그리고 엄지 등이 앞에 보이게끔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고 떨구고, 그리고 세 번째 손가락이 살짝 허벅지를 스칠 수 있게끔 걸어봅니다. 그리고 척추는 척추가 이렇게 길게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척추 마디마디 하나가 쭉 펴집니다. 그 상태에서 걸음걸이를 걸어보면서 무릎과 무릎이 스친다는 그런 마음으로 조금 우리가 평상시 걸음걸이보다 좀 보폭을 좀 크게 좀 당당하게 걸어봅니다.
자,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에도 뭐 상상으로라도 또 앉아서라도 한번 해봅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은 우리가 뭐 현실에서 하면 좋지만은 또 굳이 이렇게 이미 우리가 상상으로 하는 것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당당하게 다리를 쭉 펴고 턱은 살짝 잡아당기고 시선은 15도 위로, 머리끝은 위에서 누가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목을 뺍니다. 자, 그리고 어깨는 이때 살짝 어깨가 들릴 수가 있는데 어깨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내려놓습니다. 자, 손끝 엄지가 앞을 보게끔 하고 살짝 겨드랑이는 살짝 띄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손가락이 내 허벅지를 스치면서 양옆에 바지 봉제선이죠. 바지 봉제선을 스치면서 당당하게 걸음을 1, 2, 3, 4, 5, 6, 7, 8, 9, 10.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Good day.